종우의 아이티 세상, 안녕하세요, 줌잇입니다. 올해 특히나 러닝 문화가 유행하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오픈형 이어폰이 끊임없이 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소비자들의 눈높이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데요. 저 역시 많은 가성비 오픈형 이어폰을 리뷰해왔지만 이번엔 더욱더 러닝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오픈형 이어폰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사운드본 SE01 오픈형 이어폰입니다. 상시 가격은 이십일만 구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이십사 년 십이월 기준으로 봤을 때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무려 십이만 팔천구백 원까지 할인해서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그럼 이 제품이 어느 정도의 완성도를 보여주는지 지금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먼저 사운드본 SE01의 패키지는 아주 스포티한 느낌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무엇보다 패키지 옆쪽에 픽토그램으로 디자인한 부분이 이 브랜드는 운동에 정말 진심이구나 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컬러는 베이지와 블랙으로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블랙을 선택했죠. 충전 케이스는 전체적으로 무광의 블랙 컬러로 디자인되어 있으며 살짝 힙한 느낌의 사운드본 로고가 가운데 있는 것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충전 케이스를 열었을 땐 이어폰 배터리가 얼마나 남았는지 디지털 패널을 통해서 한눈에 확인이 가능하죠. 이어폰을 처음 착용했을 때 확실히 다른 오픈형 이어폰에 비해서 견고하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타 브랜드의 오픈형 이어폰은 귀에 거는 부분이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사운드본은 의료기기에 사용될 정도로 인체에 무해하고 튼튼하며 변색과 변형이 없는 TPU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착용만 하면 뛰더라도 절대 흔들리는 경우가 없었죠. 실리콘 소재의 경우 격렬한 런닝을 하다 보면은 뭔가 덜렁거려서 흘러내리거나 위치가 바뀌어서 이어폰의 위치를 재조정해줘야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무게도 십 그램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오랫동안 착용하더라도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블루투스 버전은 오 점 사 버전으로 연결성에서도 아주 우수한 게 느껴졌습니다. 피씨 블루투스로도 연결이 아주 편하게 가능했고 스마트폰, 태블릿 모두 연결이 빠르게 됐습니다. 연결 방법은 충전 케이스에서 이어폰을 꺼내면 자동으로 페어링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음질은 어떨까요? 처음 들었을 때 가장 먼저 떠올랐던 느낌은 깔끔하고 밸런스 있게 들려준다 였습니다. 보컬과 악기의 소리가 조화로운 음량으로 들리더라고요. 드럼이 들어간 음악을 들어보시면 특히 드럼 종류 중 탐을 치는 소리가 인상적으로 들리더라고요. 베이스가 아주 강하다 볼 수는 없지만 듀얼 유닛 사운드를 비롯해 이십 킬로헤르츠까지 커버하는 고감도 칩셋이 탑재돼 midtone의 소리가 마음의 안정감을 좀 준다고 해야 할까요? 전체적으로 부담스럽지 않게 느껴지는 밸런스 있는 소리였습니다. 후기 중에 음량이 좀 작다라는 후기를 좀 봤었는데 제가 느꼈을 땐 그렇게까지 그런 느낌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착용하실 때 이 귀에 걸고 나서 이어폰의 방향을 좀 더 귓바퀴에 걸치게끔 해주시면 고정감도 훨씬 좋으실 거고 소리도 분명 잘 들리실 겁니다. 추가적으로 사운드본은 일반 골전도와는 다르게 공기로 전달하는 콘 모양의 하우징을 해 소리도 잘 들리고 귀 역시도 보호할 수 있게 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드럼 소리가 많이 들어가 있는 팝송이나 다소 신나는 국내 음악을 들으시는 분들에게 제격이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러닝 하시는 분들이 이런 오픈형 이어폰을 선택하시는 이유 중 하나가 아무래도 길거리 걷다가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야외에서 뛰다가 혹시나 차가 오는 소리를 못 듣는다면 아주 큰일이 날 수가 있는데요. 사운드본의 에스이 공일은 특히 open air sound 기술을 통해 주변 소리들을 더욱더 잘 들을 수 있어서 이런 부분도 더욱더 안전하고 예방을 잘할 수가 있겠죠. 이어폰에서 나는 소리는 정말 잘 들리는데 만져보면 귀에 직접적으로 닿지 않는 이어폰이라 염증, 중이염 혹은 청력 손실에 있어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더욱더 안심이 됐습니다. 터치 컨트롤 역시 가능합니다. 이어폰 터치 패널을 두 번 누르면 재생 일시정지가 가능하고 세 번 누르면 이전 곡 혹은 다음 곡으로 제어가 가능한 거죠. 그 외에도 음성 어시스턴트, 통화 응답 및 통화 거부도 역시 가능합니다. 이렇게 터치 제어 인식이 잘 안 되는 이어폰도 분명히 있는데 사운드본 에스이 공일은 제가 터치를 했을 때 거의 백 퍼센트로 인식이 잘 됐던 경험이 있어서 터치하는데 불편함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통화 품질은 어떨까요? 한번 들어보시죠.
아, 여보세요? 지금 사운드본 에스이 공일로 통화를 하고 있는데 통화 품질이 전체적으로 어떤지 잘 들리는지 한번 평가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제 목소리도 명백하게 잘 들리고 선명하게 들리는데 약간 부드러운 느낌은 좀 부족하다라고 합니다. 근데 소음은 그냥 백색 소음 정도 아주 미세하게 들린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통화 품질도 한번 테스트해 봤는데요. 사운드본 에스이 공일에는 총 네 개의 마이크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상대방 입장에서도 제 목소리가 아주 명확하게 잘 들린다는 테스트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배터리는 팔백 밀리암페어 아워의 대용량 배터리가 탑재됐으며 사용시간은 최대 사십팔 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합니다. 한 시간 반 정도만 충전해도 완충이 가능한데요. 급할 경우 오 분만 충전해도 한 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합니다. 방수 등급은 아이피엑스 오 등급을 부여받았기 때문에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땀을 많이 흘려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럼 이쯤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던 아쉬운 점을 말씀드려보자면요. 첫 번째, 워낙에 견고한 티피유 소재를 사용해 고정감도 최고였고 착용하면서도 큰 불편함 없이 착용할 수 있었는데요. 다만 이어폰을 한 시간 이상 착용한 이후에 제 왼쪽 귀에서 뺄 때 왼쪽 귀 윗부분이 아주 살짝 통증이 있더라고요. 워낙 견고했어서 그런지 느껴지는 부분인 것 같은데 이 부분은 귀가 좀 크시거나 두께에 따라서 개인차가 있을 수 있다는 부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터치 컨트롤에 있어서 음량은 제어할 수 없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음량 조절은 오직 스마트폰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터치 컨트롤이 익숙하신 분이라면 아쉬울 수 있는 부분이지만 저는 사실 그 기능이 있다고 하더라도 보통 이제 스마트폰으로 음량 조절을 많이 해서 크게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세 번째, 멀티 포인트는 지원되지 않습니다. 두 개 이상의 기기를 연결하지 못한다는 점은 좀 알아두셔야 될 것 같더라고요. 네 번째, 무선 충전이 지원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별도의 어플리케이션이 따로 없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뭐 이큐 조절이나 이 터치 제어를 설정을 바꿀 수 있는 부분은 좀 없는 부분. 사실 이 부분은 이제 좀 더욱더 가격대가 낮은 이어폰도 가능한 제품도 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어플이 없다는 부분은 많이 쓰시는 분들에게는 좀 아쉬울 수 있는 부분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총평을 드리자면 그만큼 부가적인 기능을 없애고 러닝하시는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음질과 착용감에 있어서 이 고정감을 좀 많이 집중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제품이었습니다. 사실 이어폰이라는 게 직접 사용해보지 않으면 좀 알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이 사운드본이 좀 대단하다고 느껴진 것은 구매하신 이후에 한 달 내에 불만족스럽다면 백 퍼센트 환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어폰 시장에서 이런 제도를 마련하는 게 쉽지 않은데 사운드본은 그만큼 투명하고 고객을 생각하는 회사구나 라는 게 좀 느껴졌습니다. 게다가 무상 에이에스도 이 년까지 된다는 사실. 어쨌든 오늘은 러닝 크루들이 선택한 사운드본 에스이 공일을 한번 리뷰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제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이런 테크 장비들의 리뷰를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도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이 세상의 모든 아이티를 보다 줌잇!